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8장 부르시죠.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옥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말씀을 봅니다. 욥기 29장 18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봅니다. 욥기 29장 18절로 마지막 절이에요. 그래서 나는 늘, 나는 죽을 때까지 이렇게 건장하게 살 것이다. 소털처럼 많은 나날 불사조처럼 오래 살 것이다. 나는 뿌리가 물가로 뻗은 나무와 같고 이슬을 머금은 나무와 같다. 사람마다 늘 나를 칭찬하고 내 정력은 쇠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생각하였건만 사람들은 기대를 가지고 내 말을 듣고 내 의견을 들으려고 잠잠히 기다렸다. 내가 말을 마치면 다시 뒷말이 없고 내 말은 그들 위에 이슬처럼 젖어들었다. 사람들은 내 말을 기다리기를 단비를 기다리듯 하고 농부가 봄비를 기뻐하듯이 내 말을 받아들였다. 내가 미소를 지으면 그들은 새로운 확신을 얻고 내가 웃는 얼굴을 하면 그들은 새로운 용기를 얻었다. 나는 마치 군대를 거느린 왕처럼 슬퍼하는 사람을 위로해주는 사람처럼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이 갈 길을 정해주곤 하였건만. 아멘.
자, 오늘 아침에는요, 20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마다 늘 나를 칭찬하고 내 정력은 쇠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생각하였건만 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다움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사람다움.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사람다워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이런 얘기가 있겠죠. 근데 사람다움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인간으로서 내가 누구냐, 어떤 사람이냐 라고 하는 자아의식이 또 참된 자기 발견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있는 내가 누구냐를 이야기할 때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냐라고 하는 질문에 답을, 아주 정확한 답을 얻을 수가 있죠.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바른 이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를 않아요. 당신 누구요? 라고 물었을 때 내가 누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지를 않아요. 결국 자기의 정체를 정확히 알지 못하고 착각 속에 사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자신을 알려고 해요. 대표적인 게 성격 테스트, 불리우는 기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누구냐, 어떤 사람이냐 라는 질문에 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맞는 경우도 있어요.
객관적인 여러 그 자료들을 모아서 뽑아낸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나름 높은 정확도를 자랑하기도 합니다. 내가 어떤 성향의 사람이냐 라는 물음에 비교적 그래도 정확한 그런 그 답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근데요, 그런 그 다양한 방법들 가운데서 이 한 가지 부분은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죄성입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죄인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 어떤 것에도 다루지 않습니다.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짓고 살다가 죄로 망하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다루지 않아요. 지극히 종교적이고 또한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죄인이라고 하는 이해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성향의 사람인가를 아는 것도 나를 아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지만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발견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그 부분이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합당히 생활해야 할 삶의 어떤 모습들 혹은 자세들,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나는 죄인이다 라고 하는 발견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아는 것과 모르는 것과는 정말 엄청난 차이가 나요. 대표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인정하게 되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이런 분이 인정되지 아니하면 하나님 필요성을 못 느껴요. 엄청난 차이죠. 그런데요, 욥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그 모습들을 보게 되면 처음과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오기 전 욥이 보여줬던 그런 그 모습과 그 이후 지금까지의 그 욥의 모습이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들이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오늘 말씀 전체적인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되면 자기 자신에 대한 나름대로의 평가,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이었느냐 라는 부분에 대한 자기 인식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말씀 보셨죠? 이런 인식은요, 이전에는 숨겨져 있었어요. 잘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친구들과의 그 대화 속에서 욥 자신이 자기를 어떤 사람으로 보고 있느냐, 어떤 이해를 하고 있느냐, 혹은 어떤 평가를 하고 있느냐라고 할 때에 오늘 보신 그 말씀 속에서 그거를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굉장히 실망스럽다는 거예요. 욥을 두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셨던 그런 그 사람인데 이 사람 맞나? 라고 할 정도의 뜻밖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칭찬했던 사람 맞아? 아니, 그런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나? 라는 그런 그 의문을 제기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긍정적이고 높은 그런 그 평가를 하고 있어요. 아주 자신만만해 하고요. 이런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이런 그 모습들을 다르게 표현을 하면요, 교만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 것인가에 대한 이해가 바르지를 못해요. 자신에 대한 어떤 생각들, 판단들, 자기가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들, 혹은 소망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 굉장히 놀라워요. 이런 말을 해도 되나? 할 정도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면 지금 욥이 하고 있는 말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아는 그런 그 사람이라고 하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나? 하는 그런 그 물음을 하게 만듭니다.
결국 시간이 흐르면서 욥의 깊은 그런 그 내면의 정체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다라고 해도 과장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았던 사람일까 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자기 이해는 하나님과의 그 온전한 관계에도 깊은 그런 그 영향을 줍니다. 바른 이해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더 하나님을 찾고 붙들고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자기 자신을 바르게 이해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그 모습들이에요. 그런데 자기 자신에 대한 바른 이해가 되질 않으면 하나님 잘 찾지 않습니다. 의지하지 않고요. 근데 서서히 드러나는 욥의 내면의 정체를 보게 되면 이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생길 정도예요. 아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나? 라는 거죠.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의 보편적인 그런 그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의지하지 않고요. 자기가 갖고 있는 것으로 살려고 하는 전형적인 사람의 모습이에요. 나한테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흠이 없어요. 그 말씀들을 보세요. 지금 욥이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말을 한 묶음으로 딱 묶어서 보면 나 잘난 사람이야 이런 얘기예요. 지금 나 잘난 사람이야. 자기처럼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말씀을 찾아보면 사람마다 나를 칭찬하고 내 정령은 쇠하지 않고 사람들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환영받고 칭찬 듣고 존중되고 좀 그렇거든요. 나 잘났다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이런 사람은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내가 잘났는데 뭐. 스스로의 어떤 연약한 그런 그 부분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찾지도 않고 섬기지도 않습니다. 근데 의문스러운 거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을 그가 불러요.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고 보면 욥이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라고 하면 하나님을 섬겼던 그 신앙은 진짜 신앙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욥 자신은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으로 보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허상인 것 같아요. 허상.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진정 섬기는 신앙의 사람이라고 하면 이런 고백은 할 수가 없죠. 이런 고백은 감히 할 수가 없어요. 인간은 욥이 자신을 생각하는 것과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우둔하며 미련하고 흠투성이고 실수투성이고 죄 많은 죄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런 부분들을 채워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결국 모든 사람들에게 요청되고 있는 건 겸손입니다. 겸손.
겸손해야 돼요. 욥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사실일 수도 있어요. 네. 나 잘났어 라고 하는 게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지금 그가 하고 있는 이런 말들이 거짓말이었겠습니까? 진짜일 수 있어요. 예. 정말 뭐 그가 어딜 가든지 간에 사람들이 다 일어나고 길을 비켜주고 뭐 말을 하다가도 욥이 말하면은 입 닫고 반론하는 사람도 없고 이의를 제기한 사람도 없고 욥에게로부터 아주 무게 있는 그런 조언을 듣기 위해서 찾아오고 뭐 그럴 수 있어요. 얼마든지. 예, 그럴 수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뭐 그게 사실일 수 있고요. 지금 욥이 하고 있는 이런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가 거짓말은 아닐 겁니다. 예, 사실일 수 있어요. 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이건 할 수 있는 모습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들이 고백되어지고 은혜를 구하는 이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욥이 갖고 있는 어떤 능력들이 있으면은 얼마나 있습니까? 있으면 얼마나 있느냐고요. 그가 진정 그런 어려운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이런 말은, 이런 고백은 나와서는 안 되는 거죠. 지금 자기가 처해 있는 그 어려운 자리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밖에 없거든요, 지금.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얻지 않으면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구원받을 길이 지금 없거든요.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 지금 욥 같은 이런 이야기 혹은 태도는 나와서는 안 되는 거죠. 나와서는 안 돼요. 욥이 정말 이런 사람이라고 하면 그럼 뭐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부를 필요가 어디 있어요. 자기 능력으로 살지. 이제 훗날 이제 시간이 지납니다만 해도 결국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들을 다루십니다. 욥도 책망하시고 친구들도 책망하시고 지금 그러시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얻으려면 그분 앞에서 겸손해야 됩니다. 나 자신을 부인해야 되고요. 낮아져야 됩니다. 그분 앞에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야 되고요. 그래야 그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에 이렇게 오셨는데 욥같이 자신의 잘남을 얘기할 게 아니라 부족함을 고백해야 될 겁니다. 필요하다면 성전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고개를 쳐들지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주님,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했던 세리와 같은 그런 기도들, 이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으신다고 그러셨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합시다. 그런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얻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